영국의 제약회사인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은 이천 년대 말에 뜻밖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뉴질랜드에서는 수십 년 동안 많은 환자들이 이 회사의 갑상샘 호르몬제를 복용해왔고 그동안 보고된 부작용 사례는 열네 건에 불과했습니다. 그런데 이천칠 년 제조 공장이 이전하면서 약의 색이 노란색에서 흰색으로 바뀌고 맛도 미세하게 달라졌습니다. 약의 유효 성분은 전혀 바뀌지 않았지만 겉모양이 달라지자 불안감을 느낀 많은 환자들이 약의 품질이 떨어졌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 무렵부터 두통, 발진, 메스꺼움 등 이전에는 없던 다양한 부작용이 보고되기 시작했습니다. 언론이 이를 집중 보도하면서 대중의 불안은 더욱 증폭되었고 불과 십팔 개월 만에 천사백 건이 넘는 부작용 사례가 접수되었습니다. 이전보다 무려 이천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였습니다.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실제 증상으로 이어지는 현상을 노시보 효과라고 부릅니다. 잘 아시다시피 플라시보 효과는 가짜 약이라도 효과가 있다고 믿으면 실제로 증상이 개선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. 실제 연구에서도 설탕으로 만든 알약을 진통제라고 믿고 먹은 사람들의 두통이 사라지는 등 플라시보 효과에 대한 놀라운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. 우리의 마음이 약을 대신해서 치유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우리 마음이 항상 좋은 영향만 주는 건 아닙니다. 노시보 효과는 부정적인 믿음이 실제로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현상입니다. 앞에서 살펴본 제약회사의 예와 같이 아무 문제가 없는 약이라도 그 약의 부작용을 걱정하고 두려워하면 실제로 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 인터넷에서 병의 증상을 찾아보다가 본인도 그 병을 가지고 있다고 믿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우리의 걱정과 두려움이 실제 증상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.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두려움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더 많은 사람을 좌절시킨다. 우리 마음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. 걱정은 병보다 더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며 반대로 믿음과 긍정은 때로 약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. 마음의 놀라운 힘을 기억하면서 두려움 대신 믿음을, 불안 대신 희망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? 생각이 바뀌면 건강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마음의 힘은 삶을 바꾸는 열쇠입니다. 그 열쇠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.